현재 평균이 이렇게 칠십육 점으로 나오고 있죠. 네, 안녕하세요.
네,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아, 네. 육 학년 일 반 담당교사 권재철이라고 합니다. 아무래도 학생들의 수업에 대한 참여도가 많이 바뀐 것 같습니다. 이전에는 좀 소극적인 친구들이 발표하는데 좀 어려움을 겪었다면 이 태블릿 피씨라든지 블렌디, blended 수업을 통해서 소극적인 아이들도 적극적으로 자신의 의사를 표현할 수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. 온라인 공간에서 학생들이 실시간으로 이제 입력이 이루어지고 자신들의 의견을 개진하기 때문에 우리가 종이 학습지를 사용하는 것보다 보다 더 즉각적인 피드백이 가능해서 학생들과의 좀 즉시적인 의사소통이 좀 가능하지 않나, 그게 좀 효과적이었다고 생각합니다. 이 수업 나눔 공간에서는 선생님들과 수업에 대한 이야기라든지 또 학교 업무에 대한 이야기 이런 것들을 좀 허심탄회하게 나눌 수 있는 공간이 되어서 어찌 보면 학교 생활을 좀 더 효율적이고 또 업무 효율도 올릴 수 있는 아주 좋은 공간이 마련되어서 정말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나에게 blended 수업은 소금이다.
왜 그렇게 생각하시나요?
어, 소금이 항상 요리의 완성을 시켜주는 소금이라면 이 blended 수업이 뭐 우리의 교사의 수업을 완성시켜주는 하나의 도구인 것 같아서 저는 소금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디, 나에게 있어 blended 수업은 소금이다 라고 생각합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삼 학년 삼 반 이아람입니다.
민경이?
저는 삼 학년 삼 반 일 번 김민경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삼 학년 삼 반 이 번 김유빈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삼 학년 삼 반 십구 번 홍정혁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삼 학년 삼 반 십육 번 전현우입니다.
에다가 뭐 쓰고 팔 아프고 이랬는데 지금은 태블릿으로 하고 하니까 힘들지도 않고 처음 해보니까 신기했어요. 흑백 같은 종이로 하니까 문제가 잘 안 보였는데 이제는 태블릿으로 하니까 잘 보여요.
편했어요. 왜냐하면 옛날에는 글 쓰고 옛날에는 글 쓰고 팔이 아팠는데 근데 태블릿으로 하니까 편했어요.
음, 저는 예, 친구들이랑 좀 더 사이가 좋아질 수 있는 것 같았어요. 왜냐하면 그 태블릿으로 팅커벨 같은 걸로 소통도 하고 막 맞추는 재미가 있고 이러기 때문에 친구들과 빨리 친해진 것 같아요.
어, 저는 좋았어요. 왜냐하면은 옛날 같으면 전자기기 그런 거 좋은 게 없고 다 종이로 했을 텐데 요즘에는 태블릿 같은 걸로 수업하니까 더 재밌고 머리에 잘 들어와요.
어, 일반 교과서로 수업할 때는 수업 방식이 딱 정해져 있었잖아요. 선생님들도 조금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교과서에 나오시는, 나오는 방식대로만 수업을 하셨는데 태블릿으로 하니까 여러 가지 방식으로 체험해 볼 수 있고 다른 것도 접해 볼 수 있어서 좋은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.
오히려 더 좋다고 생각해요. 왜냐하면 교과서로만 수업하면 애들도 지루하고 하, 그 계속 똑같이 교과서에 있는 내용만 하고 티비에 보여주는 거 적고 그게 끝이니까 맨날 지루한데 태블릿으로 수업하니까 새로운 수업 방식이 생기고 그 태블릿으로 수업할 수 있는 그 활동이 많아지면서 오히려 더 재밌어졌다고 생각해요.
음, 교과서에 있는 정보뿐만 아니라 태블릿 안에 있는 정보로도 같이 수업을 하니까 뭔가 다양한 형식의 수업이 생긴 것 같아서 네, 되게 흥미롭게 수업하고 있어요.